주말의 시작인 오늘은 전라권과 경남권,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 많다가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. 한편 오늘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낮 동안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여전히 대기는 매우 건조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 하늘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한편 아침 최저기온은 5에서 15도, 낮 최고기온은 18에서 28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요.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30도 내외로 올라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외출 시에는 얇은 옷차림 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에서 20도로 매우 크겠으니까요. 가벼운 겉옷을 챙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없어 대기는 계속해서 메마르겠습니다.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으니까요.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지 않도록 화재 예방에 더욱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낮까지 구름 많겠습니다. 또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는 가운데 기온이 크게 올라 초여름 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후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며 건조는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된 후 맞이하는 첫 주말입니다. 계속해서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. 큰 일교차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